충전 포트가 뒤에 있으니까 자, 충전이 안 되죠? 케이블을 천천히 당겨서 후퇴시켜 줄 거예요. 노리쇠 후퇴 전진 가이드를 먼저 딸 거예요. 그래서 낚시를 잘해야 돼요, 또. 이렇게 잡았어요. 아! 뭐지? 아! 하나, 둘, 으쌰. 됐어요. 일단은 프레임을 조립하기 전에 밑작업을 좀 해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 그리스 발랐고 C-post 잘랐고 steerer 커팅했고요. Internal ring부터 먼저 할 거예요. 자, 별거 아니지만 이게 흡음재라고 해요. 케이블이 왔다 갔다 안에서 때리지 않게끔 들어갑니다. 로드 바이크는 이런 이제 디테일 하나하나가 쌓여서 별거 아닌 것들도 하나하나씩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가 로드 바이크 조립인 것 같습니다. 자전거 조립만 10년이 넘게 조립을 했잖아요. 근데 뭐 변수도 많고 항상 이슈도 많고 그랬던 게 로드 바이크였던 것 같아요. 자, 됐고 브레이크 캘리퍼 고정할게요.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급할 거 하나도 없고. 됐고 이렇게 케이블을 천천히 당겨줍니다. 그리고 엔드 캡 요거 잘 꽂아줄 거예요. 다시 원상태로. 자, 케이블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또 한참이에요. 자, 이렇게 케이블 나왔죠? 케이블이 이렇게 선이 두 가닥이 이렇게 나왔죠. 자, 그리고 엔드 마감 쳐줘야죠. 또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 자, 이제 C-post 달아볼 거예요. C-post. C-post는 미리 커팅 해놨어요. 혹시 몰라서. 꽂고 꽂고 케이블을 천천히 당겨서 후퇴시켜 줄 거예요. 노리쇠 후퇴 전진. 왜냐면 이 케이블이 씹힐 수 있어서 잘 천천히 빼줄 거예요. 천천히. 걸리면 안 되니까. 이 케이블이 걸릴 때 기분 나쁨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딱 걸리면 아, 이땐 조졌다 싶으시면 돼요. 전원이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그러려면 뒷들을 설치를 해야 되고, 뒷도 한번 껴볼게요. 충전 포트가 뒤에 있으니까. 자, 충전이 안 되죠? 다시 한번 껴보죠. 껴서 확인. 이렇게 불 들어오죠? 여기까지 잘 왔어요. 자, 그리고 다시 확인. 파란불 들어오고 있죠? 저는 이제 이 부분에 그리스를 다시 칠할 거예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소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행어 이렇게 빼주고, 여기 이제 그리스 칠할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발라주고, 마찰 부분도 좀 발라주고, 여기도 카본이 마찰되면서 소음이 좀 발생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발라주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제 derailleur 좀 달아줄게요. 케이블은 원상태로 좀 넣고 케이블은 웬만하면 씹히지 않게 잘 넣어줍니다. 이거 씹히면 망해요. 잘 이렇게 넣어준다. 앞도도 끼기 전에 자, 이 부분 확인해야겠죠? 마찬가지로 나사 살짝만 조입니다. 자, 그리고 그리스 방향 잘 봐주시고 여기 방향이 있어요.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그래서 오른쪽에 잘 껴주고 이제 프레스 핏 공구로 자, 케이블 안에는 위로 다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찝히거나 이땐 조졌다. 그래서 안쪽으로 넣어주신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다. 자, 갑니다. 찬찬히 하나씩 찬찬히 당겨주면 돼요. 그러면 한쪽으로 천천히 빨려 들어가요. 자, 됐어요. 잘 껴졌고, 자, 그리스 이런 거 아끼면 안 돼요. 작업할 때 수월하게 하려면 그리스 같은 건 아끼는 게 아닙니다. 잘 껴져 있는지 확인하고, 자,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잘 껴졌다. 크랭크 한번 넣어볼게요. 크랭크. 자, 그리고 크랭크 한 반대쪽. 자, 크랭크 fixing bolt. 자, fixing bolt tool로 잠가주는 거예요. 자, 핀이 잘 꽂히는지 확인하고 꽂혔으면 자, 오케이, 됐어요. 브레이크를 하나 연결해야 되죠. 여기 지금 브레이크 선이 있는데 브레이크가 안 껴져 있으니까. 로드 조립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꼈어요. 자, 이렇게 꼈고 나사를 천천히 끼워줍니다. 이게 나사산에 록타이트가 발라져 있어서 생각보다 쉽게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케이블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앞부분에 껴주면 끝이 납니다. 여기서 좀 중요한 건 이제 핸들 internaling을 해야 되는데 요 마운트부터 뺄게요. 요 마운트가 internaling 하다 보면 걸릴 수가 있어서, 자, 요런 케이블 하나 있으면 좋고 가이드를 먼저 딸 거예요. 그래서 낚시를 잘해야 돼요. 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케이블 빠져나왔습니다. 요 끝 구멍에다가 얘를 넣어줍니다. 뭔가 찍 발사, 어우, 뭐가 발사되죠? 자꾸? 자, 여러분 이거 기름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엄청 안 좋습니다. 아! 뭐지? 오케이. 케이블 나왔죠? 자, 그럼 반복으로 반대쪽도 하면 돼요. 자, 케이블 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케이블 당겨서 압착시켜 줄 거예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거를 이제 갖다 낄 거예요. 카본 컴프레션 플러그입니다. 요거를 끼기 전에 마찰력 올려주는 그리스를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자, 꽂아주고 잘 들어갔고요. 자, 이제 뚜껑을 꽂아서 압착을 시켜줄 거예요. 잘 따라 올라올 수 있을 정도로 토크를 줍니다. 어느 정도 딸려왔다 그러면 살짝 풀어주고 잘 돌아갈 수 있을 정도로만. 그 상태에서 이제 케이블 컷 한쪽은 끼웠고, 자, 그리고 거리 재고 위치 보고 설치될 자리 이 정도면 되겠어. 컷. 옳지. 자, 툴로 끼웁니다. 자, 이거 잡고, 옳지. 꽉 잡고, 자, 이걸 쏘면 잘 들어갔고, 자, 이 상태에서 마개 빼주고 8mm 렌치로 껴줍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끝이 났고, 그다음에는 레버 볼트를 고정. 자, 일단은 레버를 양쪽 위치 잡고요. 요 또 각 꺾어주는 게 또 짜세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살짝 넣어줍니다. 바퀴 세팅, 브레이크 캘리퍼 소음 나는 거 잡았고, 브레이크 앞부 세팅까지 끝났습니다. 요 공구로 얘 이제 레버 위치 잡을 거예요. 10.20 이렇게 세팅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는 안장 높이 맞춰볼 건데요. 62에다 맞출 겁니다. 62. 조금 낮춰줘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딱 62 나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따면 될 것 같아요. 자, 컷! 자, 체인 잘 닦고, 자, 방향 잘 맞추셔야 돼요. 방향이, 체인 방향이 있어요. 이렇게 맞춰서 체인 툴로 마감 쳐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으쌰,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습니다. 반대쪽도. 자, 이렇게 해서 네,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전반적인 거 설명 한번 드리면 마크1 DCC 팀 에디션 컬러입니다. 요번에 신형으로 나왔고, 자, 보시면 마크1 적혀져 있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큰 변화점은 네, 굉장히 좋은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소리까지 좀 들어봤고 배달하는 것까지 네, 영상 해서 여기까지 네, 마무리하는 걸로.